정원이 되었으므로 제구십칠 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그럼 김현옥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 대 의회에 들어와서 의장 활동을 하는 동안 시장님과 집행부의 입장을 최대한 이해하며 협조하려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최민호 시장님의 의회 경시 처신에 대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그동안 본회의에서 총 세 번의 시정 질문과 긴급 현안 질의를 하면서 답변 공무원으로 항상 시장님을 요구하였으나 집행부에서는 부시장님 또는 국장님으로 답, 어, 답변자를 요구, 교체를 해 주실 것을 양해를 구했고 그 요구에 항상 협조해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정되어 있던 시정 질문은 반드시 세종시를 대표하시는 시장님으로부터 그 답변을 들어야만 하는 너무나 중요한 사항이었고 당초 저를 제외한 총 두 분이 시정질의가 예정되어 있었던 사항입니다. 집행부의, 어, 답변자 변경 요청에도 제가 정중히, 어, 사유를 설명을 드렸고 시장님의 답변을 듣고 싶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자 집행부에서는 시정질문 하루 전인 어제 십팔 시 삼십팔 분에서야 갑자기 답변 공무원 대리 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답변서를 시장에서 부시장, 행정부시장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사유는 중앙, 지방 협력 사항 논의를 위한 회의 참석이라는 것인데요. 제가 행안부에 오늘 관계자와 확인한 결과 중앙지방협력회의는 현 시국을 감안해, 감안해서 아예 잡히지 않았고요. 어, 최민호 시장님께서는 오늘 지방시대위원회 워크샵에 참석하셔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다는 답변을 어제 행안부에 전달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 회의는 중앙지방협력회의는 사전에 충분히 이 주, 삼 주 전에 높이는, 잡히는 일정이고요. 우리 의회의 일정은 한 달 이상 전에 잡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정 질의를 하기 위한 의원님들의 요청 또한 대부분 한 달 전에 답변자를 지정해서 집행부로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도우기 위해서 잠시 자료 화면을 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받은 시장님으로부터 받은 공문입니다. 이 공문을 보시면 대리 출석 답변 사유가 답변, 어, 공무원, 즉 시장님의 이석에 따른 대리 및 답변 충실 등을 들었고요. 중앙, 지방 협력사항 논의를 위한 회의 참석이라고 답변을 하신 공문을 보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희에게 처리 결과가 접수된 시간이 십팔 시 오십팔 분 이십사 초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긴급한 회의였다면 우리가 이미 퇴근한 이후에 공문을 보낼 만큼 오늘 지방시대위원회의 워크샵에 가셔서 인사말을 하시는 게 본의원은 의원의 시정 질문 답변보다 더 중요한 사항인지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최민호 시장님께서 이렇게, 어, 의회, 즉 민의를 대표하는 의회 기관에 조금 더 심사숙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번 변경, 답변 변경 요구건에 대한 유감을 표명하는 바입니다.
저희가 어제 세종평생교육정책연구원 조례를 협치의 모습으로 어, 통과를 시켰고, 지난해 집행부와 의회 간의 좀 불협화음적인 모습들이 어, 시민들로 하여금 굉장히 피로도가 높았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들어서 올해는 좀 협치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자 좀, 어, 굉장히 직권 상정으로 그렇게 조례를 좀 통과시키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 시정질의가 예정되어 있음에도 그 행안부 차관 면담 그리고 지방시대 위원장을 이제 면담하겠다, 그래서 이석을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어제 공문이 왔습니다. 십팔 시 삼십팔 분에 발송이 되었고 우리 세종시의회 접수 시간은 십팔 시 사십오 분입니다. 저녁 여섯 시가 넘은 시간에 이렇게 공문이 발송되었고, 또 저희가 접수하는 시간도 일곱 시가 다 되어서 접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유감스럽고 시장의 책무를 좀 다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만약에 그렇게 바쁘신 일이 있다고 하시면 내일 다시 한번 본회의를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정 질의를 좀 충실히 받아서 이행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네, 말씀하십시오.
김현옥 의원 의사진행 발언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의장님께서 어제 직권상정으로 연구원과 평생교육원 조례를 직권상정한 거에 대해서도 조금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정돼 있던 고분 발언과 시정 현안 질문에 대해서는 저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어제 오전에 지방시대위원장인 우동기 위원장을 만나게 되었는데 삼월 달에 중앙지방협력회의 안건에 대해서 그리고 개최 시도에 대해서 지금 논의 중이다. 지금 세종시가 후보 시도의 하나로서 거론되고 있는데 좀 행안부에 빨리 가서 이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것은 대통령 내지는 대통령 권한 대행이 참석하는 회의이기 때문에 당의 시도지사의 의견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시간이 오늘 내일 중으로 협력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행안부의 고기동 행안부 장관 대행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이런 사항이 있는데 세종시가 지금 거론되고 있는가라고 물어봤더니 후보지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 개최되기를 바람직하면 좋겠다. 열려졌으면 좋겠다. 라는 뜻을 전하고 지금 시간이 그리 없다 하니 그래서 내일이라도 찾아뵙고 얘기를 서로 나누면 좋겠다. 그래서 시간이 고기동 장관 대행하고 시간이 잡힌 겁니다.
네, 시장님 어쨌든 기, <clears throat> 긴급하게.
처음에는 제 말, 제 말, 제 말 마저 듣게 해주세요. 처음에는 열 시 반으로 잡혔지만 그러다 보니 불가피하게 열 시에 접견되는 본회의에 참석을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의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직권을 상정한 것에 대해서는 감사를 표시하고 그러나 내일 열 시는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으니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랬더니 의장께서 잠시라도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현안 질문이 있으니 가능한 한 질문했으면 좋겠다. 현안 질문은 언제든지 제가 질문에 답변을 하겠습니다. 뭐 내일이든 십구 일이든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시 전체를 위해서 여러 가지 큰 시각에서 봐야 될 시점이 있고 논의할 시점이 있으면 의회에서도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방시대위원장을 어제 만났을 적에는 오늘 전국 시도의 지방시대위원장 회의가 있으니 세종시에서 개최할 때 인사 말씀과 오찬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이 있어서 그것도 고려해 보겠다라고 해서 의장님께 양해를 구한 겁니다. 양해를 구했는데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는 것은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겠지요.
그런데 진정한 협치는 시장이 의장님께 전화를 드려서 내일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으니 양해를 해 주십시오. 현안 질문 언제든지 답변에 응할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의회의 경시라든가 라는 것으로 시를 또는 시장의 그런 태도를 얘기한다는 것은 저한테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협치의 모습이라는 것은 저도 똑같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의장께서도 또 의회에서도 협치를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저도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내일 본회의를 열어서 현안 질문한다면 답변합니다. 그러나 내일도 제가 일정이 예정돼 있다면 그 예정된 일정도 굉장히 중요한 일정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일정에 의회 일정에 일방적으로 따라라 라는 것도 협치의 모습이냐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일은 송재호 우리 국회 이전 추진위원장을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또 오전엔 또 그럴 만한 일이 또 있어서 서울로 출장을 갑니다. 그런데 그런 출장과 시를 위해서 하는 시장한테 의회가 가장 중요하니 의회 일정에 따라라 라는 것만이 협치의 모습이겠습니까?
뭐 물론 긴급한 사항이 있어서 또 시를 대표하는 우리 시장님께서 업무에 또 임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가 당연히 또 시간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그 업무에 있어서 할애를 해드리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긴급하게 내일 일정이 생겼다고 해서 또 전날 십팔 시가 넘은 시간에 그렇게 공문을 보내고 어떻게 보면은 통보하듯이 그렇게 했던 부분들은 의장으로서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내일 만약에 또 일정이 있다고 하시는데 언제가 일정이 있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제가 어제 신문자료를 보고 받기로는 구월 오일이나 되면 어렵다면 십구 일도 어떠냐, 언제든지 좋습니다.
네.
그러나 일정은 잘 몰라요.
네. 의원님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네. 논의가 끝날 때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하실 말씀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도 잠깐만, 사장님 잠시만 저희 일정에 대해서 논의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회 의원들 회의하시는 겁니까?
네, 같이 좀 논의하세요.
리포터한테 마이크를 주세요.
지금 어차피 카메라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시장님 언제 일정이 되신다는 겁니까?
지금 본회의가 십구 일로 예정이 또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신문자료를 보기는 물론 공문이 열여덟 시에 통보가 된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의장님께 말씀드린 것은 오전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아, 열두 시쯤 된 것 같습니다. 점심 먹고 유병주 위원장을 만나고 거기서 들은 얘기를 의장님께 전해드린 것이니까 어제 한 시 반쯤 된 걸로 생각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 김동빈 부시장께서 오후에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열 시에 우리가 본회의가 열리니 그 의회에서 여러 가지 준비에 잠깐이라도 나와서 할 수 없겠는가. 시간을 좀 보겠다라고 했는데 행안부 쪽에서 연락이 애초에는 열 시 반으로 시간이 잡혀 있는데 차관 회의가 언제 끝날지 모르니 열한 시로 시간을 달리 잡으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면 삼십 분에 미루어졌기 때문에 김동빈 부의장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내가 잠깐, 잠깐 열 시에 참석하고 열 시 반에 출발해도 시간적으로 되겠다. 김동빈 부의장께 말씀을 드리고 김동빈 부의장님은 그걸 의장님께 전해준다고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문이 문서상으로 뭐 열여덟 시에 출발했는지 도착했는지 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의장님께서 그 정도 양해가 되셨고 또 부의장께서도 그렇게 되셨다면 저는 된 걸로 믿고 있었던 겁니다. 다만 그것을 언제, 언제 열 것이냐, 통보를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실무자들이 공문이 몇 시에 있었는지는 뭐 제가 그것까지는 추적을 못했습니다만, 그러나 분명히 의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또 부의장이 나한테 전화를 해서 의장님께 전해드려라 라고 한 것이 사실입니다. 김정 부의장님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일방적으로 그 여섯 시에 퇴근 끝나고 했다. 그래서 제가 듣기는 좀 황당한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십구 일도 좋고요. 어쨌든 의사 일정을 다시 잡아서 다음 본회의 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요번 본회의 회기를 연장시켜서 내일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저의 일정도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요번에 의사 일정이 정해져 있지만 제가 급한 사정 때문에 오늘 출석을 열 시 반에 미리 이석하게 된 것도 좀 송구하게 생각합니다만 사전에 말씀을 드려도 아, 일이라는 게 그럴 수도 있지. 어떻게 시장이 시 전체 일에 대해서 또 급박하게 논의할 일이 있을 적에 의회에서는 양해를 해주셔야 될 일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김현옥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청하신 의원님들도 그 개개인별로 또 일정이 있으세요. 각각의 그 기간들이. 그렇다고 한다면 같이 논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의회 차원과 시장님의 일정 또 뭐 이렇게 조율이 필요하지만 그 의원님들 개개인의 일정이 또 이미 한 달 전에 짜여져 있고 선약들이 계시고 할 거라서 그 부분도 조금 더 면밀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의회 입장에서의 저의 말씀을 좀 드리면 시장님의 긴급한 회의나 어, 일정에 대해서 뭐 하지 마시라 이런 오해를 하지 마시고요. 의회는 어쨌든 의회 일정에 우리는 우리가 제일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십구 일 날 본회의가 있으니까요. 그날 시정질의까지라도 늦더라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김현옥 의원님 자꾸 얘기하시는데 우리 본회의 끝난 지가 이월 십사일입니다. 그러면 지금 본회의 다시 시작한 지가 오늘 삼월 육일인데 한 달도 채 안 됐어요. 자꾸 한 달 한 달 얘기하시는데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지금 이십 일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면 뭐 시정질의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드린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도 가질 시간이 있다든지 이렇게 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십구 일 본회의 있으니까 늦게까지라도 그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김현옥 의원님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왜 한 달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시정 질의를 접수한 게 이월 삼일입니다. 그 기간을 중심으로 해서 한 달이라는 말씀을 드렸고, 접수 이후에 바로 집행부로 누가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질문을 할 것인지가 접수가 가기 때문에 집행부에서도 한 달 전에 그걸 알았다라는 취지로 말씀드렸다라는 부분 정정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장님, 지금까지 시정질의를 준비하신 의원님들의 또 노고를 위해서라도 내일 본회의를 열어서 내일 일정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다음 주로 좀 연기해서 내일 본회의를 좀 열어서 진행하면 어떨까요? 그냥 그 자리에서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내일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내일 저를 만나야 될 상대방 시간 우리가 고려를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어쨌든 제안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분도 제 소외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는 지금 빠르게 한번 좀 파악해 보시고,
그거는 그거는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몇 시에
비서실장 지금 와 있잖아요. 여기 수행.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일정 담당하는 의원들이 말하고 저기 시스템이 있는데 시장하고 의원하고
저희도 한 달 전에 미리 공지를 해드렸고, 시정질의에 있어서도 저희 접수 받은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었습니다. 미리 예견돼 있었고, 본회의는 우리가 회기를 연초에 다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해를 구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행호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취소 사유를 통보.
초등학생들이 지금 뭐 서로 약속 잡듯이 잡은 것도 아니고 최소한 연초에 기본적인 스케줄링 해가지고 서로 통보하고 그런 일정 잡아놓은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자리에서 본회의 일정을 별도로 다시 잡자고 사실 논의하는 것 자체가 합리적이지 않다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시정 질의가 의원들이 단순히 의원들의 목소리를 내려고 준비를 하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집행부의 수장인 시장만이 시민의 대표인 게 아니고 저희들도 시민의 대표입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자리인 거라고요. 소통이라는 게 시민의 대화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듣는 것도 소통이거든요. 그런데 누가 답변하는 부분의 문제는 답변자를 양해를 해주는 거지 그 자리에서 시민들의 목소리가 어떤 것들인지, 어떤 것들인지 직접 듣고 사실 좀 공감하고 제대로 된 시정을 좀 펼쳐지는지 같이 좀 알아보고 찾아보자라는 건데 그런 것조차 되게 의회를 경시한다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폄하하는 게 기본적으로 사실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무엇이 문제, 저 먼저입니까? 응? 지방시대 협력회의 중요하죠. 근데 그게 중요합니까? 사십만을 대표하고 있는 시정을 펼치시는 시정의 내용이 중요한 겁니까? 저는 일정에 대해서는, 본회의 일정에 대해서는 다시 의회에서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추후에 시장께서 참석을 하시든 안 하시든 그거는 그냥 집행부에 맡겨놓고 그냥 진행을 하는 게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게, 어떤 게 중요한가에 따라 자, 의원님.
저희가 본회의가 있기 전에 의정간담회를 했었는데요. 이게 몇몇 어, 언론인분들께서 언론에 좀 적어주셨는데 그 화를 냈던 당사자는 저입니다. 분명히 저 제 자신이 화를 냈고요. 당시 그랬던 이유는요. 의장님께서 시장님이 말씀하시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의장님이 자리에 이석이 되셨습니다. 일부 의장님 주재하에 이부 의장님들이 앉아 계셨고요. 물론 그날 당일날 초광역의회가 열리면서 충청권 연합의 네 분의 의원이 빠지셨고요. 다섯 분의 의원이 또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제가 기억으로는 대략 열 분, 열 분 정도 참석을 하셨던 경우인데요. 여기 계신 공무원 성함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공무원이 단독으로 일 부의장님한테 얘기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의장님이 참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시장님이 가시겠다라고 내용이 전달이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계속 차분히 듣고 있었는데요. 일 부의장님께서 그러지 마시고 이왕 오신 김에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 인사라도 하고 가셔라 라고 했는데 그 대화가 지속적으로 이 회, 삼 회가 반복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날 되게 기분이 나빴던 이유는요. 물론 시장님 입장에서도 반대 반이 만나는 자리에 의장님이 안 계셔서 불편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일 부의장도 있었고요. 의장을 대신하는 일 부의장님, 이 부의장님도 계셨고 그 안에 아침 일정으로 일찍 나와서 자리했던 열 분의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단순히 시장님께서는 의장님이 안 계시다는 이유 하나로 나는 가겠다라고 어필을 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겠지만 사급 공무원이 단독으로 일 부의장한테 그 자리를 요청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방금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세종시 사십만 인구를 이끄는 시장님께서 중요 업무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불편하겠습니까? 당연히 세종시 이익을 위해서 가시는 자리 저희 충분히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시장님이 지금 시정, 시정질문에 빠지신 게 한 번인가요? 제 기억 속으로는 제 의사진행 발언도 남아있고요. 그때 미국 일정으로 급하게 미국을 가셨고 두 번째 서울 일정으로도 빠지셨습니다. 근데 이 김현옥 의원님께서 지금 의사진행 발언한 이유는 김현옥 의원님 회기 때 계속 그랬습니다. 시장님께서 방금 얘기하시는 요청하고 의원님들이 왜 협치를 안 해도 이해를 못 해주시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반대로 우리가 시장님이 요청하면 다 받아야 됩니까? 반대로 저희도 저희 일정이 있었고 저희도 이 중요한 자리에 시장, 시민을 대신해서 시장님께 질의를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건데, 그리고 그날 의정간담회가 끝나고 제가 화가 나서 아무튼 이석이 된 상태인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부터 시청과 의회는 공문으로 서로 대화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셨다라고 하는데 공문이 십팔 시 삼십 분에 왔습니다. 의장님한테 구두로, 부의장님한테 구두로 내가 못 가겠다라고 한 것도 시장님의 어필이랑 좀 다르고요. 여기서 시장님을 까내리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시장님은 흠집내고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게 저희도 저희 일정대로 일 년치의 일정이 한 방에 나왔고요. 한 번에 나온 이 일정을 저희도 최대한 지역 일정 배제하고요. 시장님과의 만나는 자리, 집행부와 만나는 자리, 교육감님하고 만나는 자리를 되게 중요시 생각합니다. 지방시대 협력회 가시는 거 중요합니다. 우동기 위원장님 만나시는 거, 그리고 우리 시에서 주최하는 거 다 중요합니다. 근데 시장님의 말씀처럼 의회가 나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반대로 시장님도 우리 의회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답변을 지난번에 의정간담회를 제가 굳이 한마디도 언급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의정간담회도 공식적인 회의예요. 우리 시장과 부시장과 우리 참모들이 갔을 때 당연히 의장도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여러 의원들이 이제까지 의정간담회에 빠지신 의원이 없는 걸로 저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가보니 의장님 참석 못한다. 왜 못하시는지 사유가 없어요. 그럼 내가 있어야 되겠나? 이런 생각을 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우리 실무자들이 그 얘기를 전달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행정부시장이 와서 그렇지만 부의장이 계시니까 가서 잠깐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자라고 갔어요. 제가 문제를 삼았던 것은 의장이 그때 못 오셨다 그게 아닙니다.
제가 김효숙 부의장께서 의정 간담회를 주관하실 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누구든지 갑자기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의장도 마찬가지고 부의장도 마찬가지고 시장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무슨 일이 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사전에 귀팅만 한다면 누가 양해를 못하겠는가. 의장께서 못 오신다면 의장이 이런 이런 이유로 못 오십니다. 라면 될 것을 아무 통보도 없이 안 오시면 그럼 시장은 그런 차원에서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효숙 의장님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길래 대신 이해를 바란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거론 않겠다. 그리고 그건 실무자의 착오의 문제다. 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거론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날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굉장히 결례를 한 것입니다. 기관 대 기관에서 의장이 참석했다 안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전에 그런 사유를 미리 통보를 했느냐 안 했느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서 이석을 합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인지 시정 현안 질의가 더 중요한 것인지의 판단은 여러분들도 하시지만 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해를 구하는 전화를 드린 겁니다. 제가 양해를 안 하고 불출석 사유도 얘기하지 않고 무단으로 안 왔다면 그 비난은 제가 온전히 받아야 맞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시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일단 판단에 맡겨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저를 이해해 주는 것이고 협치의 모습 아니겠는가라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사전에 연락을 주었느냐 안 주느냐는 것을 내가 문제 삼았지 그날 의장이 왔다 안 왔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못 왔으니까 부의장이 대신하는 것이고 제가 못 왔다면 부시장이 대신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이지 무슨 의장이 안 왔기 때문에 뭐 시장이 안 나온다 이런 의전이나 그런 옹졸한 생각으로 그러지 않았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 의장님과 여러 의원들이 이해해 주신다면 상대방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석을 하겠습니다.
네, 김현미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시장님 오늘 지방시대위원회에 참석하시냐고 이석하신다고 하시는 걸로 이해가 되는데요. 지방시대위원회는 어찌됐건 간에 지방시대 홍보하고 자치분권화를 위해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치분권의 중심이 되는 거는 저는 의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회와 소통과 협력이 되지 않는다고 했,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방시대위원회에서 시를 위해 킨들 얼마나 더 효과성이 있는지 다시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장님, 저희가 정리를 통해서 기다린 다음에 다시 속개를 할 테니까 좀 시간을 좀 드리고 이후에 진행하는 건 좀 어떨까요?
그거는 우리 저 집행부하고 잘 협의를 해주시면.
따라서.
그러면은 그 지금 말씀하셨던 중앙지방협력회의 시장님 말씀 안 끝났습니다.
네. 시간을 좀 지켜주세요. 저도 좀 시간이 있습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 그리고 지방시대 위원장 면담이 끝난 후에 다시 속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좀 협의를 통해서 좀 하도록.
의원님들 괜찮을까요? 일정 보시고 오늘 오후에 다시 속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